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들이를 비교해 볼까요? 수학 익힘책 70, 71쪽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0쪽 1번. 우유병에 물을 가득 채운 후 물병에 옮겨 담았습니다. 그림과 같이 물을 채웠을 때 우유병과 물병 중 들이가 더 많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 우유병을 물병에 이렇게 옮겨 담았는데요. 전부 따라내도 물병에서 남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들이가 더 많은 것은 물병이 되겠죠. 2번. 우유병과 주스병에 물을 가득 채운 후 모양과 크기가 같은 그릇에 옮겨 담았습니다. 그림과 같이 물을 채웠을 때 우유병과 주스병 중 들이가 더 많은 것은 어느 것인가요? 우유병이랑 주스병 이제 모양과 크기가 같은 그릇에 옮겨 담았는데요. 높이가 더 높은 곳이 더 많이 들어간 거겠죠? 그러니까 들이가 더 많은 것은 우유병이 되겠네요. 3번. 가 그릇과 나 그릇에 물을 가득 채운 후 모양과 크기가 같은 컵에 옮겨 담았습니다. 사각형 안에 알맞은 말이나 수를 써넣으세요. 자, 가 그릇은 컵이 5컵, 나 그릇은 컵이 2컵이죠? 그러니까 가 그릇이 나 그릇보다 컵 몇 개만큼, 5개에서 2개를 빼면 3개만큼 물이 더 들어갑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4번. 들이가 많은 것부터 순서대로 쓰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딱 보니까 크기가 가장 큰 거 물병이죠. 물병이 들이가 가장 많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컵, 그 다음 요구르트병이 가장 크기 들이가 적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네요. 요구르트병에 물을 가득 채워 컵에 옮기면 가득 차지 않고, 물병에 물을 가득 채워 컵에 옮기면 컵에 가득 차고 물병에 물이 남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알 수 있겠네요. 5번. 물병과 주스병의 들이를 비교하려고 합니다. 두 병의 들이를 비교하는 방법을 써보세요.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똑같은 그릇을 두 개 준비해서 물병하고 주스병하고 따라내면은 높이의 차를 구할 수 있겠죠. 어떤 병이 더 높이가 높은지. 그래서 들이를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예시에서는 어떤 방법을 썼는지 한번 봅시다.
네, 주스병에 물을 가득 채운 후 물병에 옮겨 담아 본답니다. 그러면 만약에 옮겨 담았을 때 물병이 넘쳤다. 그러면 주스병이 더 들이가 많을 거고, 옮겨 담았는데 전부 다 옮겨 담아지고 물병이 남는다. 가득 차지 않고 남는다. 그러면 물병이 들이가 더 많은 거겠죠. 6번. 수조와 양동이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가컵과 나컵으로 다음과 같이 각각 부어야 합니다. 바르게 이야기한 친구는 누구인가요? 자, 가컵, 수조는 가컵으로 4개, 나컵으로는 3개, 그리고 양동이는 가컵으로 8개, 나컵으로는 6개랍니다. 슬기. 양동이보다 수조에 물을 더 많이 담을 수 있어. 그런가요? 양동이가 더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틀렸고요. 지혜. 가컵과 나컵 중에 들이가 더 적은 컵은 가컵이야. 예를 들어서 수조를 가컵으로 이렇게 덜어내면 4번 덜어야 되고, 나컵으로 덜 땐 3컵만 덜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들이가 더 큰 컵이 나컵이고 들이가 더 적은 컵은 가컵이 되겠죠? 그럼 지혜가 맞겠네요. 수일이도 한번 알아봅시다. 수조의 들이는 양동이 들이의 2배야. 수조의 들이는 양동이 들이의 2배야. 반대죠? 양동이의 들이가 수조의 들이의 2배가 되겠죠? 그러니까 바르게 이야기한 친구는 지혜가 되겠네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